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러너 Journeyrun입니다. 홍도에서의 아침이 밝았고 오늘도 역시 일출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시간은 6시 15분 정도, 15분 뒤에 해가 뜹니다. 지금 마을을 등지고 올라가고 있고 저기 쪽에서 해가 뜨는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을 따라 쭉 가보겠습니다. 일출에 늦지 않아야 될 텐데 이 길이 맞겠죠? 만만치가 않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그래도 일출 전망대에 도착을 했고 오늘도 아무도 없습니다. 해가 뜨기 직전이니까 빨리 세팅을 하고 일출 감상하겠습니다. 아주 완벽한 일출을 본 것 같고, 대한민국의 가장 서남쪽에 위치해 있는 섬에서 바라보는 일출은 정말 값졌습니다. 다 이제 온 세상이 환해졌고 저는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전 지금 호텔 앞에 있는 초등학교의 운동장을 뛰고 있습니다. 웜업 조깅하고 있고 한번 3km를 전력으로 달려보려고 해요. 여기가 홍도에 있는 유일한 트랙인데 러너들에겐 또 은근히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만큼은 내가 짱이다. 이 500명 정도 되는 홍도 주민들 중에서 제가 전력으로 뛴다면 이 트랙에 근 5년 사이 정도의 최고 기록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고, 제가 한 바퀴 뛰어봤는데 160m 정도 나오네요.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트랙의 거의 반 좀 안 되는 거예요. 3km를 뛰려면 거의 20바퀴에서 18? 그 내지를 뛰어야 되는 건데 이 홍도 한번 제가 짱 먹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저의 3km 측정 결과는 마지막 1초 더 뛴 거 빼면 11분 50초 나왔습니다. 이렇게 기록 측정해본 건 처음인데. 자, 이제 홍도에서 이 초등학교 3km 11분 50초 그 이상 한번 깨보실 수 있으면 나와보시죠. 우리 초등학생 꿈나무들아, 너희들이 꼭 이 형의 기록을 깨다오. 저희 아침은 어제 마트에서 사온 라면, 거기에 어제 먹다 남은 치킨을 곁들인, 그리고 앞에는 홍도의 바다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다 소리를 들으며 아침 식사 간단하게 하고 이제 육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짐을 다 챙겼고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제 여객선 터미널에 가서 2시간 반 동안 배를 타고 다시 목포로 돌아갑니다.
네, 여러분 일단 배에서 내렸습니다. 한 2시간 반 조금 넘게 배를 타고 왔고 목포에서의 일정은 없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동부시장 쪽 구경하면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밥 하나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깍두기 좀 더 줄 수 있나요?
Several days later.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러너 Journeyrun입니다. 지금 전 대전에 있습니다. 내일 장수군에 갈 건데 어떻게 일정이 여유가 있어서 대전을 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디를 갈 거냐면 빈센트 반고흐 전시를 보러 갈 겁니다. 마침 대전에 왔는데 아주 큰 규모로 전시가 열린다고 해서 대전시립미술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미술관 정문 쪽으로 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 반고흐 보이시죠? 지금 반고흐 전시 보고 나왔고요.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온 전시였습니다. 제가 기념품을 좀 사왔는데 이거 보여드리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릴게요. 반고흐 전시 후기 알려드릴게요. 먼저 딱 들어가서부터 많은 생각이 잠기게 된 전시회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에 써 있었던 게 반고흐는 자신의 재능을 펼치려고 그림을 그린 것도 아니었고 생계 수단을 위해서 그림을 그린 것도 아니었고 그가 그린 거는 인간적이고 현실적인 고통, 그 속에서 절대적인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런 거라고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현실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순수한 그 예술적인 열망이 있었던 거예요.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그런 열망을 쫓은 거죠. 그거를 통해서 신에게 가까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반고흐의 76점이 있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별이 빛나는 밤에나 자화상, 해바라기 그런 것들 중에 자화상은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작품 그렇게 유명한 거는 많이 없었던 것 같고, 근데 반고흐가 습작하고 데생을 하면서 그림을 연구를 했던 그런 기간이 있었대요. 그때 거의 1000점 가까운 그림을 연필과 분필 그런 걸로 그리면서 그런 예술적인 기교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는데, 그런 데생 작품을 굉장히 많이 봤고, 처음에 네덜란드 있다가 그 다음에는 파리에 가고, 그 다음에는 프랑스의 남부, 그 다음에는 북부 그런 식으로 계속 옮겼는데, 그때 반고흐의 생활과 그의 내면 그런 것들을 다 글로 설명하고 그 시기에 다는 작품을 방마다 쭉 전시를 해놓는 그런 전시였는데, 그림을 보면서 얘기하시죠. 이 작품이 아마 조각상이 있는 정물? 그런 거였어요. 반고흐가 이렇게 색채를 입힌 거는 좀 나중인데, 정물을 그린 건 당시에 이게 돈이 되는 그림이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런 그림에서나 아니면 초기의 데생이나 그런 거에서나 반고흐만의 독특한 화풍이 있죠. 그거는 계속 유지가 됐습니다. 연필 터치가 굉장히 거칠죠. 근데 그 거친 터치를 하는 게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그렸거든요. 이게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삽질하고 밭 갈고 그런 사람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그리고 싶었던 거라고 하네요. 굉장히 순수하고 정직한 사람이었다. 이게 씨 뿌리는 사람이라는 그림인데 색감이 굉장히 화려해요. 그런 색깔의 조합이 거의 완벽한 조합을 찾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점묘법의 영향인 것 같기도 한데, 사람 말고는 뭔가 분명한 형상이 없지 않나요? 이것도 보시면 여기가 이게 나무처럼 보이는데 나무를 그냥 선 몇 개로 찍찍찍 그은 건데, 이게 그런 식으로 자기의 방식대로 표현을 하는 거에 치중을 했다고 해요. 반고흐가 한 말 중에 자신은 영원을 사는 사람을 그리고 영원의 예술을 하고 싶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흔히 아시는 자화상입니다. 자화상을 많이 그렸는데 그 이유가 모델을 살 돈이 없어서 자화상을 그렸다는 얘기랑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표현하는 데 집중을 많이 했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반고흐의 그림이 약간씩 좀 우울하고 어둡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색감의 조합이 어둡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반고흐가 자기가 뭔가를 할 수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시기도 있었대요. 그러한 복잡한 내면의 생각이 그림에 담긴 것 같고 많은 것을 담고 있는 그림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씨 뿌리는 사람이라는 그림인데 밀레의 그림을 보고 그린 거라고 하고, 남의 그림을 따라 그린 게 자기도 그런 위대한 화가가 되고 싶어서 그랬던 거라고 해요. 그가 가졌던 꿈에 대한 열망이 느껴졌고, 남의 작품을 보고 그리더라도 숨길 수 없는 그런 자신의 색깔이 확실하게 느껴져가지고 이 그림이 너무 인상 깊게 봤던 그림입니다.
반고흐도 자신의 운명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가 죽기 전에 화가들을 위한 그런 사회를 만드는 걸 꿈꿨다고 해요. 그 사회는 죽어야만 인정받는 그런 비극이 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예술을 하면서 인정받고 그런 사회를 꿈꾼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사람이 생전에 그림을 단 한 점밖에 팔지 못했다고 하고, 극심한 생활고와 정신병에 시달리며 비극적인 생을 마감하고, 그래서 저도 반고흐처럼 정직하고 뭔가 제가 담고 싶은 내용을 있는 그대로 담는 그런 영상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좌니런의 작은 코너 반고흐 전시 후기 마치겠습니다. 뭘 할까요? 또다시 정처 없이 대전을 헤매고 있고, 여기 대공원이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 사람들이 다 여유로워 보여요. 자전거 타는 사람도 많고, 저기 애기들 보이죠? 저렇게 애기들 많은 곳도 최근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연인들도 많고 가족들도 많고, 여기 좀 산책 좀 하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고 이제 야경 보러 갔다가 차박지를 찾아서 또 잠을 자야죠. 엑스포 다리 중간 정도 좀 넘었고, 아, 경치 좋네요. 해도 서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의 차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대전에 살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연락이 돼가지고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지금 시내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농수산물 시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현보. 지금 생각보다 길이 좀 막히네.
뭐라고?
길이 좀 막히네, 생각보다.
그치. 어, 몇 분 찍히냐?
6시 8분 찍혀, 지금. 10분 뒤 도착.
와, 레전드네. 먼 기로네.
3.4만 가면 되는데 신호가 좀 많이 걸려.
3.4?
3.4km.
3.4km나 남았어? 그러면 그냥 내가 그 가게로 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게에 사람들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그 주소를 지금 바꿔서 올 수 있겠어?
그건 뭐 바꿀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 뭐 일단 도착할 때쯤 전화 줄래? 한 1, 2분?
아, 알겠어.
어, 알겠어.
대전이 생각보다 여기가 겁나 커요. 여기 길이 6차선? 7차선이야, 7차선. 오, 오문창이요. 네.
Heading down Cali, driving round with my baby. Top drops and raindrops, motion got me all faded. My heart will never get old.
가보시죠.
몰랐네 내가. 뭐야, 웬 고프로야? 여행이야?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아, 진짜? 유튜브에 올려?
올려보려고.
아, 그래 그래.
너 개멋있다.
Thank you for saying that, bro.
와, 역시.
아, 더워. 아, 그 어제 야구를 보고 왔거든? 근데 생각보다 춥더라고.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었는데. 사장님, 저희 두 명인데 여기 앉아도 돼요?
파절임 같은 거를 한 번에 넣어서 먹고.
그냥 이렇게 부어도 돼. 어, 아니, 싹 다 부어도 되는데. 너는 그 양이 특이잖아.
어.
엄청 크거든? 그리고 이걸 넣은 다음에 휘적휘적해. 휘적휘적.
오. 뭔가 맛 평가를 간단하게 할 수 없는 맛인데?
야, 내가 다 나눠 먹을게.
<laughs> 강릉, 나 강릉에 있어.
강릉? 강릉. 강릉도 동해 바다 쪽 아니야? 완전 바닷가. 강릉이 좀 위지.
바다지, 바다. 위에 바다.
내가 군 생활을 그 삼척에서 했거든. 그 23사단.
아, 진짜?
예.
철벽 부대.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근데 보니까 동쪽 끝이야. 우리 집은 왼쪽 끝인데 당시에 여자친구가 있었고.
응.
아, 너는 <laughs> 앞에다가 둬도 그냥 여기 걸 먹는구나. 너 편하게 먹으라 앞에다가.
아, 해갖고 왔네?
어제도 이걸 똑같은 거죠. 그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밥이야.
와, 근데 여기 진짜 맛집인데? 사람이 나 이렇게 많은 식당을 오랜만에 오네.
사람도 없고 평화로운
보통 웨이팅이 있거든?
응.
대흥동이라는 곳에 갔어. 거기 가서 거기 주변에 카페가 이쁜 게 많은데
너 카페 좋아하냐?
아예 안 좋아해.
나 왔으니까 데려가는 거야?
그렇지.
아, 역시.
원치 않게 가는 경우가 많았어. 나는 카페 웨이팅 이건 이 씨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야, 여기 갈 바에 그냥 옆에 수박 들어가서 그냥 대충 앉아가지고 얘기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안 된대. 이게 좀 살가워졌거든, 살이. 근데 뭐 약간 너도 그런 일련의 과정들, 뭐 여행뿐만 아니라 그냥 인생을 살면서 많이 있었을
여행을 많이 했지, 나도. 나도 인도 갔다 왔어, 작년에.
와, 한 3주를.
거기 갔다 와서 많이 바뀌었어.
와,
사람이 워낙에 많은 나라니까 그냥 혼자 둘이 다녀도 계속 사람들이 꼬이더라고. 그냥 그렇게 부대 끼면서 아, 이게 그냥 사는 거구나.
눈이 넓다. 넓어졌네. 일단 러닝이 취미다? 이거부터 사람이 나랑 인생이 결이 달라. 갈 때까지 간 사람 같잖아. 내 표현이 약간 언어가 이상할지 모르는데, 내가 약간 뭔가 열반에 오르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 아니 너는 그 여행도 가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남는 시간을 그냥 뛰는 데 쓰고 그리고 또 시간이 남았을 때 이런 내 젊었을 때 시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뭐 이렇게 이런 행동을 하는 게 나는 그 시간에 게임하고 있거든.
아니, 근데 난
게임을 열심히 하긴 하지.
오히려 난 너를 보면 난 정말 평범한 사람인 것 같고 너 같은 사람들이 난 되게 신기한데.
어, 그래. 우리는 고등학교 시절에 같은 반이란 교집합으로 엮이지 않았으면은 평생 말도 안 섞어 봤을 수도 있는 결인데 일단 나는 그때 당시에 사람을 되게 좋아했으니까 나는 계속 말 걸긴 했을 건데. 아, 근데 잘 먹어주니까 기분 존나 좋네. 특 다 먹기 진짜 쉽지 않아.
딱 좋아, 양 딱 좋아. 더 먹을 수 있어.
그 하나의 한 가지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메이플이 정말 좋아. 그 발사대야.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도의 그
1km 앞 중촌 대거리 방면 2시 방향입니다.
100점 만점에 사람이 쓸 수 있는 신경이 뭐 100이 있어.
더 50km 과속 단속 구간
근데 너는 지금 타지에서 운전을 하고 있고 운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원래 운전을 하는 컨디션이었으면 100 중에서 20 정도를 운전에 쓰고 80 정도는 딴 데다가 쓸 수 있다고 쳐. 그럼 내가 옆에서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뭐 원래 80 정도는 들을 수 있는 신경을 나한테 할애할 수 있는데 타지에다가 내비게이션 봐야 되고 익숙지 않은 거리 막 이지랄을 하면은 그치, 야간 그거 중첩이 그치, 하나하나에서 100 중에서 80 정도 운전에 쓰이고 있는 거야.
어, 어. 야간, 야간.
그럼 내가 말하는 거에 평소보다 20% 듣는 뭐 그런 그게 신경론이야. 아무튼 신경론적인 관점에서 나는 오롯이 하나 100%를 하나에다 쏟는 걸 옛날부터 못했던 것 같아.
아.
아무튼 좋다. 메이플 스토리를 하면은 볼 수가 있어. <laughs> 그 적당히 메이플에 한 60 정도 쓰고 40 정도를 여기다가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런 애들이 머리가 좋아 보면은
300m 중촌 대거리 방면
음,
약간 오히려 나는 멀티가 안 돼가지고
2시 방향입니다. 5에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음,
두 개를 하다 보면 두 개를 다 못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뭐 딴 거 켜놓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난 그게 부러워.
음,
난 그게 잘 안 되니까.
난 너가 부럽다, 주원아. 서로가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선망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존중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면
아, 그치. 진짜 완전 극과 극인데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
는 통해. 좋은 사람이라고. 좋은 사람. 미안. 술 좀 반병 이상 먹어서 막 좀 노래를 해버리네. 약간 그러니까 처음에 그 대전이란 곳을 발전시키는 6.25 전쟁 뭐 그 전후로 그때 처음으로 알 받고서 시작했던 그 스팟이 이쪽 대흥동이랑 그 다음이 둔산동이 뭐 그런 걸로 알고 열로 나가면은 저기 완전
응. 번화가.
약간 사이드 스트리트야. 그래서 내가 샀으니까 케이크는 네가 사라.
아, 그래? 대종로 사거리인데 경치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걔 안경 쓰고 너구리 닮은 애.
너구리 <laughs> 맞아. 귀여운 그런 느낌이야. 걔가 진짜 바른 생활 청년이고 진짜 착한 사람이고 싫은 말도 안 하고 티도 안 내고 되게 그런 사람이었는데 22살인가 한 살에 만났을 때 담배를 피고 있고 술을 먹으면서 약간 속세에 물든 일반적인 남자처럼 그러고 있는 걸 보고서
아, 진짜? 상상이 안 되네.
근데 아 옛날에 이랬지 하면서 약간 다시 적응해가지고 옛날 스타일로 지내. 그래서 그 옛날 고등학교 친구를 만나면은 그 옛날 그 기억에 있는 내 친구가 맞은편에 있는 게 아니라 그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바뀌어 있는 사람이 여기 앉아 있는데도 옛날 생각으로 이 사람을 보고 있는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상상이 안 간다는 맥락이 그거였어. 내가 기억하고 있는 17살 배주환의 아직도 내 머릿속에 생생히 있는데.
아, 그때 흑역사지.
흑역사인가? 아, 모르겠어. 너가 기억하는 너의 그 98년도 이불킥 모먼트보다 나는 주환이는 그런 그래서
아, 친구가 대전 10년 차인데 그 친구가 정말 식장산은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올라가면.
300m 앞 한밭대교 방면으로 우회전.
식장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식장산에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곳곳에 주차장이 하나둘씩 보이는데 일단 저희 높이 올라가는 게 목표잖아요. 일단 쭉 올라가 볼게요. 전망대 가는 길 4.0km라 돼 있거든요. 전망대 가는 길 1.5km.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어떻게 길을 이렇게 뚫어놨죠? 대전의 스케일에 놀라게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엄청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차로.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야경? 저기 지금 길 가다가 사람이 여기 옆에 길에서 지나가는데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무슨 귀신인 줄 알았어요. 보시면 여기 주차장 있고 저기 걸어서 올라가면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전망대를 가고 있고요. 무서웠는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네요. 보시면 여기가 그렇게 짧은 길이 아니에요. 꽤 걸어서 올라가고 있고 기분이 이상하네요. 옆에 군부대가 있다고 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해돋이 전망대가 있어요. 제가 좀 이상하게 느꼈던 게 원래 군부대 같은 게 있을 길 같았거든요. 이렇게 4km를 넘게 차를 타고 올라왔는데 카페 쉼터 뭐 그런 거 있고 여기 전망대 있고 뭐 사람들 뭐 하는 데지? 실감이 많이 들었는데 뭐 이해가 됩니다. 이제서야. 여기 이거 식장도 있고, 와, 저거 보이세요? 와, 보시면 헬기착륙장처럼 보이는 곳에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이게 안 담길 거예요 아마. 엄청납니다. 대전 시내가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요. 사진 찍어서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빌딩이나 저기 축구장도 있는데 축구장이 거의 손톱만 해요. 비유를 하자면 비행기 높이 떴을 때 비행기 위에서 보는 야경을 <laughs> 보는 것 같고, 여기가 거의 600m 정도 되거든요, 산이. 헬기 착륙장까지 거의 차길이 뚫려서 여기서 이런 앵글로 야경을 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야경을 봤고 별결 다 보네요. 헬기 착륙장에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거기 뭐 낭떠러지 같은 데 서서 이런 야경을 보고 있는 것도 진풍경이고, 그거나 이제 좀 내려가서 잘 곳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올라갔던 식장산의 아래에 있는 주차장이고, 저기 밖에 보이는 게 투썸 플레이스가 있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고요. 주변에 여기 이미 차에서 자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 가로등이 많이 없어서 어두운 편이고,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곳이니까 짐을 풀고 여기서 빨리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 호박 세팅을 완료했고 제 두 다리 쭉 뻗을 수 있는 공간이 앞에 있고, 아까 반고흐 전시에서 사온 그림들과 테이블 보러 감성을 좀 내보려 했는데 아주 달콤달콤한 야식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대전 구경 재밌었습니다. 반고흐 전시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대전만의 정취도 충분히 느낄 수 있었고, 연인도 많고 애기도 많고 야경도 좋았습니다. 처음에 올라갈 때 좀 무서웠지만, 자 이제 그럼 내일은 뭐 할 거냐. 내일은 장수군으로 떠날 겁니다. 러닝 대회를 하나 신청했거든요. 장수군에서 하는. 근데 그 대회가 좀 특별한 대회라서 기대가 되고, 근데 장수에 가기 전에 일단 내일 아침에 뛰어야죠. 지금 생각 중인 거는 계족산이라고, 거기가 뭐 황토길이 있대요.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한다는데 맨발로 한번 황토길 뛰어보기 해보고 싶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유, 좀 지금은 좀 피곤하기도 하고요. 잘 준비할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히. Journeyrun이었습니다.